아, 지금 시간이 이제 12시가 다 돼갑니다. 아침 일찍 나왔는데 역시 해남이 멀기는 하네요. 지금 해남 쪽 지금 산이 쪽에 와 있거든요. 산이 쪽에 와 있는데 이쪽에는 조사님들이 많이 없으시네. 야, 요즘에 진짜 해남, 뭐 영암, 무안 쪽에 진짜 조사님들이 많이 모여 계십니다. 특히 요즘에 학산천 진짜 호황을 누리고 있습니다. 거기 자리가 없더라고요. 이쪽도 포인트들이 좀 앞에 괜찮네. 오, 좋아. 씨. 야, 여기 장난 아닌데? 포인트가. 야, 여기 좋다, 여기. 야, 앞쪽에 지금 부들이 또 막아주고. 야, 여기 좋은데 여기서 해야겠다. 나이스, 그렇죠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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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선물. 아, 쓰레기들이 있구나, 언제나. 쓰레기 좀 치우고. 이 박스는 내일 아침에 철수할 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나이스 선물. 아따, 사이즈 좋다. 사이즈가 좋다. 사이즈가 좋아. 블루길이 돈만 하네. 야, 이렇게 큰 블루길이 있다니 깜짝 놀랐네. 아니, 토요일을 안 한가 봐요, 지금. 네. 나이스 선물. 나이스 첫 붕어. 네. 에, 형님 도와줬더니 붕어 많이 나왔네. 야, 사이즈가 작습니다.
맨 우측 3, 2대에서 지렁이 한수 나옵니다. 사이즈는 좀 작습니다. 아직 좀 아쉽게. 네, 안녕하십니까. 그남자의 찌불놀이입니다. 야, 또 저만의 황제 낚시를 위해서 또 4대까지 다 편성을 했고 낚싯대도 편성을 마쳤습니다. 총 낚싯대는 12대를 편성을 했고요. 짧은 때는 뭐 2, 6대부터 긴대 4, 8대까지 편성을 했습니다. 수심은 그래 깊진 않습니다. 지금 제가 지금 부들 밭 안쪽, 부들이 앞에서 막아주는 그 안쪽으로 지금 들어와서 대편성을 했기 때문에 수심은 지금 70에서 80 정도 나와주고 있고요. 지금 3시가 좀 지났는데, 지금 대편성하면서 이제 지렁이 미끼를 꽂아놨었는데, 지렁이에 이제 한 6치, 7치 되는 아주 깨끗하고 하얀 붕어를 만나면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미끼는 지렁이하고 옥수수 글루텐, 그리고 옥수수 글루텐에다가 오레오 글루텐을 조금 첨가해서 조금 찰지게 버무려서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 해남 산이 쪽에 와가지고 또 멋진 붕어들 한번 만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남자의 찌불놀이, 또 오늘 또 즐거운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. 정말로 오늘 오후 진짜 날씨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야, 밤이 되니까 안개가 깔려가지고 찌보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. 라이트를 켜면은 그 물빛, 그 안개 때문에 반사돼 가지고 잘 보이지도 않고 또 카메라에 잘 보이려는지 모르겠어요. 지금 걱정이 되긴 합니다. 나이스, 걸었어. 나이스. 아따, 사이즈가 작다 씨. 나이스 선물. 아유, 썰매 타고 나와보네. 아, 사이즈가 근데 마음에 안 들어. 아, 사이즈 작다. 야, 한 30초 잠궈주더니 이렇게, 야, 살짝 올려서 끌고 갑니다. 수심이 지금 한 70 정도밖에 안 되다 보니까 좀 시원하게 올리는 입질보다는 살짝 올렸다가 끌고 가는 입질에 예쁜 7치, 한 7치 되겠네요. 아, 이거 어렵다 진짜 붕어 만나기가. 나이스 나이스 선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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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 선물. 오늘 뭐 어차피 되겠구나. 한 9치? 9치가 될 것 같아. 야, 이번에도 하얗지, 새하얀 멋진 토종붕어입니다. 진짜 붕어가 이쁘다. 사이즈는 27.5. 딱 9치네, 9치. 이야, 진짜 이쁘다. 아유, 붕어 만나기 어렵다. 날씨는 진짜 좋았는데. 야, 날씨는 거의 떼붕어 만날 분위기인데. 야, 그래도 9치 멋진 붕어 한수 했습니다. Nice. Nice. Nice 선물. 야, 이번엔 맨 좌측에서 나오네. 8치나 되겠어요. 야, 이번엔 맨 좌측 26대 이쪽 딱 마름 끝나는, 부들이 끝나는, 마름이 끝나는 자리에 딱 찌를 세웠는데, 야, 멋지게 올려줘 나옵니다. 이 녀석은 이제 25cm. 야, 아쉽다. 올챙이 좀 나오면 좋겠는데. 야, 들어가라.
나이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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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물. 자. 네, 좀 사이즈가 되니까 뜰채를 펴야겠다. 뜰채에 넣었으니까 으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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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뜰채 펴기가 좀 부끄러운 사이즈네. 얘는 잘하면 턱걸이 올책 되겠는데요. 아, 턱걸이 올책이 안 되네. 아무리 많이 잡아도 한 29.5나 되겠네요. 야, 좀 뜰채를 좀 잡은 게 좀 부끄럽긴 하네요. 야, 이번엔 맨 우측 짧은 때 3, 2대에서 나왔습니다. 3, 2대 바낙스 이그니스 제로 3, 2대에서. 야, 좀 긴 데보다는 짧은 때에서는 좀 입질이 시원하게 나오고, 좀 긴 데는 좀 끌고 가는 입질에 붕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시간은 이제 5시 50분, 6시가 다 되어가고요. 밤에도 또 즐겁게 멋진 찌올림과 예쁜 붕어들 만났습니다. 한번 이제 오전 낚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메라가 안 돌아가고 있었네. 예, 아침 지금 이제 6시가 다 됐거든요. 이번에도 한 7시나 돼 보입니다. 7, 8시. 나이스. 나이스.
야, 뭐 이런 놈이 나오네 아침에. 예, 진짜 조그만 놈이 나왔어요 아침에. Nice, nice, nice. 선물. 아유, 이 녀석 씨알은 좋네. 힘있게 나온다, 힘있게 아침에. 역시 언제나 오전장은 기대가 되죠. 기대된 만큼 이 제 포인트 앞이 이제 좀 밝아지면서 바로 멋진 붕어 환수했습니다. 예, 사이즈는 턱걸이 9치네. 야, 올차간수 나 아침에 나오면 좋겠는데. 날이 밝고 턱걸이 9치입니다. 턱걸이 4차가 아니고요, 턱걸이 9치. 예, 이쁘네. 나이스 선물. 우추차. 아이고. 네, 안녕하십니까, 그남자의 찌불놀이입니다. 아, 큰 집 한 채 지었다가 다시 큰 집 한 채를 다시 철수했습니다. 야, 대자대가 진짜 낚시하기 편하고 또 추위도 좀 이길 수 있어서 참 좋은데, 이 설치할 때는 좀 즐거우니까 안 힘든데, 이 철수할 때는 진짜 힘든 것 같아요. 그래도 제가 또 추위에 좀 약하고 또 이 겨울에 또 멋진 붕어들을 또 영상에 담기 위해서는 또 그만큼 낚시를 오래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부득이하게 좀 번거롭지만 좀 대자대를 피고, 남이 보기에는 황제 낚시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뭐 황제 낚시가 아니라 또 조사님들, 아니다, 구독자 여러분들께 또 멋진 붕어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 남자의 찌불놀이가 열심히 하고 있다는 모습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제 철수를 할 거고요. 진짜 토요일, 일요일, 토요일 어제 진짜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 해남 산이 수로 쪽에 와서 야, 멋진 붕어들을 좀 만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것처럼 정말 멋진 붕어들을 만났습니다. 다만 아쉽게 큰 사이즈 붕어를 못 만난 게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날씨가 좋고 해서 어제 저녁에 멋진 붕어들의 손맛을 봤던 것 같습니다. 다음에는 더 멋진 영상으로 또 더 즐거운 영상으로 항상 찾아뵙는 그남자의 찌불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그남자의 찌불놀이 또 해남 이 산위에서 즐거운 1박 2일의 낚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자, 붕어들 잘 살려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일로와 가자. 자, 잘 가라. 자, 아우, 잘 가네. 잡혀올 때도 신나게 가더만 이 자식들. 갈 때도 신나게 가네. 우차, 우차. 가자, 가자. 잘 가라. 다음에 만나자.